온몸이 부서질 것 같네. 머리가 깨질 것 같아요. <laughs> 편두통 때문에 죽을 지경입니다. 음, 뭐가 이렇게 많이 온 거야? 다 내 건가? 일어났더니 핸드폰에 택배 왔다고 엄청 문자가 <laughs> 많이 와서 나가봤더니 네 개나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친한 동생이랑 언니들이 생일 선물 보내줬어요. <laughs> 코로나라서 만나지도 못하고. 이게 뭐지? 어. 짠. 요거는 주영 언니가 보내준 핸드크림 같아요. Happy birthday. Thank you. 주영 언니 고마워. 너무 예쁘다. 포장이 너무 예뻐요. 저희 언니가 지금 샤워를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잠깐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주영 언니가 보내준 논픽션의 가이악 플라워 핸드크림이에요. 언니 고마워. 잘 쓸게. <laughs> 방금 택배 상자 만져가지고 손이 좀 더러워서. 요즘에 손이 엄청 잘 텄는데 언니가 또 어떻게 알았는지. 음, 완전 좋아. 냄새 진짜 좋다. 냄새 되게 좋아요. 요거는 향미 언니가 보내준, 어, 패키지 너무 예쁘다. 요거는 필름 카메라입니다. <laughs> 짠. 예쁘다. 고마워요, 언니. 헐, 귀여워. 아, 냄새 진짜 좋다. 역시 언니. 향초랑 필름 카메라 선물 받았어요. 언니 너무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냄새 너무 좋아요. 음. 아침부터 향기 가득한 선물을 받았어요.
아, 눈이 안 떠져. 어떡해. 짠. 요거는 제가 되게 특별한 인연이 있는 언니인데요. 어, 현아 언니라고 제가 뉴욕 여행 갔을 때 만났던, 같이 게스트하우스에서 되게 알고 지냈던 언니예요. 육 년, 육 년 정도 네, 인연을 이어온 언니인데 언니가 한우를 보내줬어요. 한우를 보내줬어요. 아, Oh my God. 여러분, 오늘 아침은 제가 오늘 아파가지고 밥도 못 먹었거든요. 점심으로 오늘 한우를 구워 먹어야겠어요. 아, 이 때깔 보소. 아, 언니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박스는 채원이가 저랑 실습을 같이 했던 대학교 동기, 동기는 아니고 대학교 후배 <laughs> 채원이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laughs> 짠! 귀여운 푸, 푸 body special 세트래요. 샤워 크림, body 에멀전, honey 샤워 크림입니다. <gasps> 너무 귀엽다. 잘 쓸게. 오늘 이걸로 샤워해야겠다. <laughs> 고마워요, 다들. <laughs> 다들 감사합니다. <laughs> 비욘드에서 나온 이 honey deep moisture honey 샤워 크림이랑 body 에멀전입니다. 로션. 이거 샤워하는 건 보여드릴 수 없지만 <laughs> 후기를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아침부터, 아니, 아침은 아니지. 지금 일어났더니 세 시거든요. <laughs> 점심부터 기분이 아주 좋구만. 시즈닝도 보내주셨네. 바로 고기 먹고 힘 차려야지. 오늘의 점심, 아니 저녁인가? 점심 겸 저녁은 한우입니다. 현아 언니 잘 먹겠습니다. 머리가 조금 아픈데 견딜만 해서 이제 좀 먹어야겠어요. 아, 아까 진짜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머리 막 이렇게 막 이러고 이러면서 뜯으면서 막 두 시까지 이러고 듣고 있고. 전 손을 방금 깨끗이 씻었고요. 실하고만요. 대박스.
자, 여기다가 치즈를 듬뿍 뿌리고요. 올리브 오일에 재워야겠어요. 듬뿍 듬뿍 재워놓고 아끼지 않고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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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듬뿍. 냥냥냥냥냥냥냥냥. 음.
나도 줘.
오, 제대로 구워졌다.
뭐야, 거기 서서 먹는 거야?
음, 오늘의 아침밥 한우 꽁치조림입니다. 음, 너무 맛있네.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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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여러분, 제가 오늘 사고를 쳤어요. 디스크를 빡살냈어요. 그래도 다행히 안에 중요한 그런 게 없어갖고 아주 다행히도. 아 맞아, 일 박 이 일을 제대로 다 못 봐서 일 박 이 일 봐야겠다. 저번에 보던 거 중간에 끊어, 끊어서 안 봤거든요.
깜빡이지 않아야 인정입니다. 을 던져서 눈을 깜빡이지 않으면 승리예요.
음.
팀 대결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제 식빵 만들고 여기에 힘을 너무 많이 써서 근육통 생겨가지고 손이 막 달달달달달 떨려요. 식빵은 정말 먹고 싶을 때만 만들어야 되겠어요.
공만 감지 마. 던진다 하고 던져야 돼. 어. 공이 선수 공 떨어지면 끝. 그래. 응. 감지 마. 어, 뭐? 감지 마. 어. 어. 형 일 점만 따면 이기네. 일 점만 따면. 도전하겠습니다. 자, 도전!
그, 그 표정, 그 표정.
안 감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
굽기가 예술이구먼.
어, 안 감았어?
이거.
대박! 와, 이겼다, 이겼다!
눈싸움 결과 다큐팀
그래, 우리 다큐팀 역시 다큐답다. 던지기만 하지 않았어요? 나 이제 좀 아예 안 감았는데? 아, 이거 두 개야. 예! 집에. 아, 저거 국물 해가지고 밥.
이거 알이야, 알.
알. 짜라. 아, 맛있겠다. 그래도 계속 알탕. 와, 국물 진짜.
와, 시원해, 시원해.
아.
와, 이게 대박이야, 진짜. 동태가 진짜 맛있어요.
국물하고 그 국물이 있는데 알이 있는 거야, 거기에. 다시 한번. 와, 나 이제 알탕 좋아해. 나 오늘부터 알탕 좋아해. 나 알탕 오늘, 오늘 알탕 배웠어.
알탕을 왜 지금 먹는 거야, 이 바보야. 어떻게 알탕을 이십 몇 년간 안 먹어볼 수가 있지?
아, 근데 이거 알 맛있다. 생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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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태.
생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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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태,
아, 두 번, 두 번. 생태, 생태, 생태. 생태, 생태.
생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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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뭐야?
먹지 않아요.
괜찮아. 이거 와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맛있어. 너무 맛있어. 오, 오, 또 먹어요?
어, 밥 먹으니까 머리가 싹 안
오. 아우, 좋아.
다음 대결을 즐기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파네. 역시 밥힘.
오, 좋다.
한우의 힘.
아, 어디로 가려나. 아, 동태탕을 놓친. 좋아할지 몰라 다 준비해봤어. 이런 느낌인데?
아주 다양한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와, 겨울 너무 맛있네. 아니, 아까부터 와, 겨울 맛이 없어.
오늘은 알록달록 멜리사 컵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멜리사, 베이커리 melissa cupcake 아시는 분 있으시겠죠, 많이? 되게 유명한 컵케이크 집인데 거기에 있는 컵케이크를 오늘은 좀 비슷하게 따라해서 <laughs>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기대된다. 아주 아기자기하게 만들 거예요. 아기자기 몇 피지 남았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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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후식 타임. 음, 맛있고롱.
벌써 네 시야? 한 것도 없는데. 지금 딱 밥밖에 안 먹었는데 벌써 네 시예요. 억울해. 억울해.
아, 진짜요? 그러면은 제가 만약에 정상 무료 뽑으면 우리 팀원이 먹는 거예요?
근데 험.
어, 나이스. 아, 나이스 라인. 아. 야, 이거 하고 싶어.
아, 이거 하고 얘기하고 딱 뽑았는데 임채무 선생님 나오셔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임채무 선생님.
월드 클래스 방송 아닙니까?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사
치치카포 사리사자 원리 원리 세보리카. 내 키보다 커. 내 키보다 커. 궁금하다. 실패를 해도 되게 기대가 된다.
어, 너무 설레.
자, 가자! 갑니다! 제발!
챔피언의
왔다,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느낌 왔다, 어, 느낌 왔다, 느낌 왔다. 이거야, 이거. 가져가야 돼. 이거 우리 거야, 이거 우리 거야.
이거
우리 거야, 우리 이것도 생각. 야, 큰 거, 야, 큰 거 가져가야 돼.
봤지?
우리 거야, 이게 우리 거야. <laughs> 왜 저래? 왜 저러는 거야?
저 뒤에 있는 거 뽑아.
우리 팀 이름이 다큐야.
얘가 다 뽑아.
나 이걸로.
뭐야?
그냥 그건가 봐. 하나, 둘. 어, 이거 너무 천천히 가서 더 무서워.
저 언제 도착해? 어이없네.
왜 이래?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아저씨, 저 이거 보정 기다려서 사는 건데요. 아저씨, 너무 무서우니까 좀 소리 좀 안 지르면 안 될까요? 아저씨, 저 진짜 한 번 봐주세요. 나 지금.
방금.
와, 멋있다. 봐봐. 와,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버터 준비해 주시고요. 설탕, 설탕 박력. 여러분 이거 보셨어요? 전기.
ないこのないこの子猫ちゃん、あなたのお家はどこですか。名前を聞いてもわからない。にゃにゃにゃにゃにゃにゃにゃ。
マイコのマイコの子猫ちゃん。
ガラスに聞いてもわからない。
にゃにゃにゃにゃにゃにゃ。
ばかり子猫ちゃん。
We're too young to talk about forever, talk about the weather, to know any better. I just want to laugh until I can't breathe. Midnight moonlight dancing, never get enough sleep. Oh, the whole night through. And we could count the distant tumbling stars from the roof of our cars, letting go of our hearts. Close your eyes, pretend that it's your first kiss. Darling, can you feel it? Oh, so ignorant bliss. Oh, the whole night through. 'Cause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be young. Play and make believe, come and rescue me. Feel the sun on my skin and scream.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have fun. Wild and free, baby, we could dream farther than our eyes have ever seen. I don't wanna grow up. Baby, could we misbehave a bit more? Never know what's in store when we're rowdy and bored. Honey, can we catch some floating fireflies? Let 'em light our way tonight through the Neverland skies. Oh, the whole night through. 'Cause we wanna grow up. We just wanna be young. Play and make believe, come and rescue me. Feel the sun on my skin and scream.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have fun. Wild and free, baby, we could dream farther than our eyes have ever seen. I don't wanna grow up. Oh, oh, No, no, no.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be young. Play and make believe, come and rescue me. Feel the sun on my skin and scream. <laughs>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be young. Play and make believe, come and rescue me. Feel the sun on my skin and scream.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have fun. Wild and free, baby, we could dream farther than our eyes have ever seen. I don't wanna grow up. Oh, oh, never gonna grow up, never grow up. Oh, oh, never gonna grow up, never grow up, no.
너무 귀엽죠? 아, 여기다가 토핑을 해야 되는데 토핑을 하려고 하니까 좀 귀찮아가지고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그래도 이뻐요.
예쁘지? 요런 느낌.
여기 큰 거 떼봐.
귀여워.
여러분, 제가 보이시나요? 여러분, 제가 머핀을 만들고요. 너무 힘들어서 <laughs> 어, 완전 녹초가 됐는데요. 머핀을 만들고 한 네다섯 개 집어 먹었더니 못 먹겠는 거예요. 물려가지고. <laughs> 베이커리를 좀 쉬어야겠어요. <laughs> 어, 어, 너무 힘들어서 몸살 났나 봐요. 재밌어가지고 계속 계속 만들었더니 몸이 힘든가 봐요. 그래가지고 좀 쉬어야겠어요. 만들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내일은 이거 만들어야지, 내일 모레는 이거 만들어야지 하면서 하루 종일 눈만 뜨면은 빵만 만들다 보니까 이제 빵 굽는 냄새가 싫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좀 쉬어서 한 이, 삼 일 쉬고서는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생크림이 유통기한이 팔 일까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 쉬고 생크림을 써야 되니까 아무 말. 아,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 편집 중인데.
엄마. <laughs> 준비했어? 쟤네 지금 준비하고 있다고.
언니 안녕.
안녕. 예! 나 성공한 인생.